제가 초등학교 다닐 때 저는 일기를 잘 썼었습니다. 그것이 몇 권으로 늘어나자 송곳으로 세 군데 구멍을 뚫어가지고 까만 철끈으로 묶어서 정규적으로 선생님께 검사를 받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금도 제가 쓴 일기장에 선생님께서 빨간 펜으로 격려의 글을 써주셨던 그 글을 지금도 기억합니다. 그런데 그 일기장에는 오늘의 반성과 내일의 할 일을 기록하는 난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오늘 무엇을 잘못했는지를 나를 돌아보게 되고 그리고 내일 무엇을 할 것인지를 적습니다. 오늘의 반성, 내일의 할 일. 그때는 오늘의 반성란에 주로 적었던 것이 엄마에게 대들었다, 다시는 그렇게 하지 말자. 친구와 싸웠다, 이제는 싸우지 말자. 숙제를 하지 못했다, 숙제를 잘하자 라고 썼던 것 같은데 정말 그 오늘의 반성이라는 그 공란에 기록하는 것이 너무나 싫었습니다. 누가 이것을 만들어 놓아가지고 사람을 이렇게 괴롭게 하나까지 생각될 정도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생각해 보니까 이거 두 개만 제대로 했어도 자기 관리는 확실하게 해왔을 것이라는 생각을 갖곤 합니다. 오늘의 반성, 내일의 할 일. 오늘의 반성, 이것은 자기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무엇을 잘못했는가를 살펴보는 것입니다. 승리에 도취되지 않고 끝까지 자신을 관리하면서 끝까지 승리를 거두는 것, 선수가 취해야 할 기본적인 자기 관리입니다. 가끔 유튜브에 보면은 사이클 선수가 마지막 골인 지점을 코앞에 두고 자기가 승리했다고 하는 것이 너무나 기뻐가지고 손을 위로 뻗쳐 승리의 제스처를 하다가 자전거가 넘어져 뒤따라온 선수가 앞질러 우승을 놓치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런 여러 장면들이 다 똑같이 승리를 코앞에 두었을 때 그냥 자만해서 그 승리를 놓치게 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우리가 어떤 마음가짐 태도를 가져야 할 것인지를 생각하게 합니다. 날마다 자신을 반성하는 것, 그것은 자신을 살펴보는 자기관리의 최선의 모습입니다. 빌 러셀이라는 미국 NBA, 미국 농구의 전설과 같은 아주 유명한 선수가 있었습니다. 보스턴 셀틱스 농구팀을 13년 동안에 11번이나 우승시킨 선수가 바로 빌 러셀이라는 선수입니다. 미국 NBA의 전설로 통합니다. 이 사람은 항상 자신이 부정적 승자 효과에 노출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신을 관리합니다. 부정적 승자 효과에 대해서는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어떻게 자신을 관리하느냐? 그것은 매일 자신이 한 승리에 대해서 자신이 내리는 평가서를 가지고 있었다는 겁니다. 경기가 끝날 때마다 자신의 플레이를 1점부터 100점 사이로 스스로 평가한 점수표입니다. 그런데 NBA 선수 중 최고로 많은 우승 반지를 소유하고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최고의 선수답지 않게 자기 점수표에 1200회가 넘는 시합 중 100점을 기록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는 겁니다. 90점도 없었습니다. 자신 스스로에게 내린 최고의 점수는 겨우 65점이었습니다. 빌 러셀은 그 승리에 도취되지 않게 자신을 매우 박하게 평가했던 것입니다. 그렇게 끊임없는 오늘의 반성을 통해 테스토스테론이 자신의 뇌를 휘젓게 놓아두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모습을 최대한 객관적으로 보기 위한 반성을 하게 되면 사실 메타인지가 올라간다고 합니다. 메타인지란 내가 뭘 알고 뭘 알고 뭘 모르는지를 정확하게 아는 것을 말합니다. 수능 모의고사 성적이 상위 0.1%에 있는 아이들은 자신들이 뭘 알고 뭘 모르는지를 정확하게 인지합니다. 그러나 평범한 아이들은 자신을 평가하는 것도 모르고 자신을 객관화시킨다는 것도 잘 모릅니다. 메타인지가 높으면 자신의 약점과 강점을 명확하게 파악할 수가 있게 됩니다. 결국 약점을 보완하고 강점을 강화시키는 전략을 더 잘 만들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 0.1% 아이들과 일반 아이들의 공부법은 상당히 다릅니다. 그렇다면 메타인지를 높일 수 있는 반성적 사고, 오늘의 반성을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해낼 수가 있을까요? 빌 러셀이 무엇을 했다고 했습니까? 바로 기록을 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록으로 수준 높은 오늘의 반성적 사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기 자신을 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기록이 변화를 가져옵니다. 2009년 미국 국립보건원의 지원하에 비만자 1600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한 실험이 있습니다. 그것은 비만자들에게 일주일에 하루만이라도 자신이 먹은 것을 빠짐없이 기록해보라고 권했습니다. 그런데 실험 참가자들은 안 해오던 기록을 하는 것이 너무나 힘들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은 해보겠다고 결심하고 대부분의 참가자들이 자신이 먹었던 음식 목록을 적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6개월이 지난 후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음식 일기를 적은 그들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2배나 더 많은 체중을 뺀 것입니다. 기록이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음식 일기를 기록한 비만자들은 기록을 기록하면서 자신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보게 됐다고 합니다. 얼마나 자신들이 기름진 음식을 먹고 있는지, 간식을 먹는 것이 아침인지 점심인지 모를 그 간식을 먹고 있는지 그런 자신을 이제 보게 된 것입니다. 제대로 인지하지 못했던 자기 자신을 본 것이죠. 그들은 그렇게 기록을 하면서 날마다 오늘의 반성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건강에 이상 신호를 갖고 있는 분들에게 꼭 내가 먹는 음식 일지를 써보라고 권하고 싶습니다. 오늘의 반성적 사고를 하기 위해서, 그 반성적 사고를 높이기 위해서 내가 첫 번째로 해야 할 것은 바로 기록하는 것입니다. 기록은 개인적 기록이 있고 조직의 기록이 있습니다. 개인 기록 작성할 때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하루가 지나 잠잘 때 생각하면 다 생각나지 않는 경우가 있죠. 내가 무엇을 하였는가 하는 것을 기억하고 정직하게 정확하게 기록하기 위해서 노트에 24칸으로 나눈 뒤에 매 시간마다 무엇을 했는지를 간략하게 메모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매 시간 내가 한 것이 무엇인지, 좋았다, 그저 그렇다, 별로다, good, so-so, bad로 기록을 하는 거죠. 조직에서 기록하는 방법은 어떻게 기록하냐면은, 팁을 드린다면 조직에서의 작성법은 최초에 우리가 기대한 것은 무엇인가, 실제로 발생한 결과는 무엇인가, 발생한 결과의 원인은 무엇인가, 향후 보완해야 할 것은 무엇인가, 이런 것입니다. 자, 이제 제가 오늘의 말씀인 갈라디아서 6장 1절 말씀을 설명하기 위해서 이렇게 서론이 길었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1절을 볼까요? 이 말씀에 보면은, 형제들아, 만일 어떤 사람이 잘못에 빠지거든 영적인 너희는 온유의 영으로 그러한 자를 바로 세워주고 너 자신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 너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하라 라고 했습니다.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 안에서 어떤 사람이 잘못에 빠진 것을 볼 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러한 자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돕는 겁니다. 어떻게 도울 수 있습니까? 온유한 마음으로 그렇게 해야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사람을 회복시켜 주면서 반드시 먼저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네 자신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 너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하라는 말씀입니다. 내 자신을 살펴보라고 하십니다. 살펴보다라는 이 단어는 자세히 조사하다, 관찰하다, 주시하다라는 의미를 내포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이러한 강조적 의미의 동사를 사용하여 교회 내에 어떤 범죄로 시험에 빠진 자가 있을 때 단순히 그 범죄한 타인에 대해서만 관심을 갖는데 그치지 말고 그 일을 타산지석으로 삼아가지고 자신의 신앙과 생활을 보다 면밀히 살피고 그러한 실책을 범하지 않도록 주의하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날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 자신을 살펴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자신보다는 다른 사람에게 더 관심이 많습니다. 자신을 돌아볼 줄 모르는 미성숙한 사람들은 누가 잘못했다고 하는 곳에는 다 달려들어 성토를 합니다.
여러분, 이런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내가 어떤 사람에 대해서 그렇게 험담하고 깎아내리고 욕하고 비판하고 있는데 내가 그 깎아내리는 그 사람이 뒤에 와서 듣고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실제로 그런 경우 없으셨습니까? 내가 욕하고 있는 그 사람이 내 뒤에서 듣고 있는데 나는 그렇게 비판합니다. 이렇게 비판하다 보니까 기분이 이상하여 뒤를 돌아다 봤더니 그 사람이 서 있을 때 화들짝 놀라며 얼굴이 화끈거리는 그런 경험 말입니다. 없으시다고요? 제발 없으시기를 바랍니다. 다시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그 사람이 보고 있고 듣고 있는 데서도 그렇게 비판하고 성토할 수가 있을까요? 성경은 먼저 자신을 돌아볼 줄 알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네 자신을 주의 깊게 살펴보아 너도 시험에 들지 않게 하라. 여러분은 하루에 얼마나 자신을 살펴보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까? 거의 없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은 시험에 빠질 확률이 99%입니다. 시험에 들 때 마귀 사탄이 달려듭니다. 그리고 여러분을 부추기는 여러 생각들, 말들을 여러분의 생각 속에 집어넣어 줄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은 그것을 잡아서 여러분의 입으로 쏟아낼 것이고 결국 여러분이 시험에 걸려 넘어져서 자빠지게 될 것입니다. 어떻게 우리는 우리 자신을 살펴볼 수가 있을까요? 자신의 하고 있는 일들, 생각들, 쏟아낸 말들 중 마음에 자리 잡았던 것들을 기록해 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자신에 대해서 점수를 주는 것이죠. 몇 점이겠습니까? 오늘의 반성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펴고 그 말씀 앞에서의 나의 점수를 매겨보는 것입니다. 몇 점일까요? 저는 이 점수 때문에 두려움에 부끄러움에 몸서리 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갈라디아서 6장 3절 말씀에 보니까 만일 어떤 사람이 아무것도 아니면서 스스로 무엇이나 되는 것으로 생각하면 그는 자기를 속이느니라. 그렇죠. 되지도 못하고 된 줄로 착각하는 자는 자기를 속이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신을 살피는 시간을 날마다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자신의 살피는 기록을 하지 않는 사람은 과거를 뒤풀이하는 악순환에 빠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애청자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나를 늘 살펴주십니다. 그래서 나를 보호해 주시고 인도해 주십니다. 하나님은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해서 보내주실 정도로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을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존하는 생명을 얻게 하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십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보호하십니다. 살피십니다. 그러니 먼저 우리 자신도 우리 자신을 살펴보는 자가 되십시오. 날마다 거울을 보듯 말씀의 거울 앞에 서십시오.
이 세상에 들을 것이 그렇게 많죠. 그 많은 것 중에서 제일 먼저 들어야 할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많이 읽을 것들이 많아도 제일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는 시간을 갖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날마다 들으십시오. 그 말씀을 날마다 읽으십시오. 그것이 반복될 때 주님께서 기뻐하시고 인정하시는 의미 있는 삶의 여정이 계속될 것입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입니다.